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여러분 방 안에서 혹은 거실에서 bookshelf 스피커들 많이 쓰시잖아요. 네, bookshelf 스피커. 근데 뭐 bookshelf 스피커가 너무 괜찮아 보여서 구입을 했는데 좀 쓰다 보니까 좀 저역이 좀 아쉬워요. 예, 저역 하한도 좀 아쉽고 공간에 비해서 저역 양감을 좀 더 늘리고 싶어. 예, 그런데 상위 모델로 가려니까 뭐 가격이 막 2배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실제 오늘 저희가 들어본 스피커 중에 바워스 윌킨스의 805D4가 있고 804D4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한 단계 차이에 가격이 막 확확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예산을 너무 이렇게 쓰기는 그렇고, 근데 저역 쪽은 보강하고 싶다. 그럴 때 이게 딱 뭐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액티브 서브우퍼입니다. 저희 중앙에 이것도 이제 렐의 서브우퍼인데요. 근데 서브우퍼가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은 저역 하한을 훨씬 더 내릴 수 있다는 거, 훨씬 더 이제 초저역이 안 나오는 bookshelf에서 초저역까지 이제 보태가지고 재생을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초저역이 나오는 한 단계 상위급 그 플로어 스탠딩 스피커를 사는 것보다는 예산이 훨씬 적게 들죠.
그렇죠.
예, 조금만 추가하면 액티브 서브우퍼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까지 가장 그 서브우퍼, 액티브 서브우퍼의 고질적인 문제가 그 메인 스피커의 어떤 이질감, 소리의 이질감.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쪽은 정말 그 잔잔한 호수?
예.
약간 그런 건데 밑에 막 폭풍 치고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서로 어떤 이렇게 무슨 교감이 있는 그런 차이가 돼야 되는데 서로 따로 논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카레이싱 영화나 뭐 무협 영화 볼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어떤 대편성곡이라든지 요즘처럼 뭐 킥 드럼 많이 나오는 락 같은 거 듣는데 서로 따로 놀면은 정말 부담되거든요.
그렇죠. 몰라요. 예. 그거에 대해서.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내가 굳이 이렇게 저음 뭐 환자도 아니고 그런 가장 큰 문제는 이질감이었다.
예. 네.
그런데 그 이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1990년에 하이레벨 입력이라는 아주 기막힌 어떤 발상을 들고서 나온 제작사가 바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영국의 렐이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렐 어쿠스틱에서 출시한 T5X라는 이 모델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액티브 서브우퍼 하면은 이게 홈시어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홈시어터에서 저역 LFE 입력을 받아서 저역만 이제 따로 재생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서두에 얘기했듯이 하이파이 시스템에서 2.1 채널을 구사하면, 잘하면 정말 예산도 굳고 음질적인 향상을 많이 이룰 수 있는, 적은 예산으로 사운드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어떤 치트키 같은 존재로 활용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게 렐 어쿠스틱에 대해서 설명할 텐데, 김편님이 말씀하셨지만 일반적으로 액티브 서브우퍼는 그 뭐 pre-out 쪽이라든가 리시버에서 뭐 서브우퍼 출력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데, 이게 2.1 채널에서는 뭐 그런 식으로 활용했을 경우에 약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질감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렐 어쿠스틱은 어떻게 하냐면은 파워앰프, 앰프에서 앰프 출력단에서 바로 이 서브우퍼로 신호를 흘려주고 여기에서 이제 크로스오버로 필터링해서 예, 음악을 재생합니다. 이 안에도 앰프가 내장돼 있긴 하지만 앰프 그 사용하는 메인 앰프에서 바로 신호를 받기 때문에 이 중고역과 어떤 이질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론상 스피커나 자기 active 서브우퍼나 같은 신호를 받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스피커는 그 파워앰프나 인티앰프의 그 스피커 터미널을 통해서 신호가 나갔잖아요.
그렇죠.
근데 서브우퍼는 pre-out 단자, 흔히 말하는 게 서브우퍼 출력 단자를 통해서 나가는 거니까 그 인티앰프나 파워앰프의 출력단을 거치지 않은 소리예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신호를 받으니까 처음부터 첫 단추를 잘못 꼈다, 이렇게 렐은 본 거죠.
예. 네.
그래갖고 최소한 이 안에도 앰프가 들어있긴 하지만은 최소한 입력 신호만큼은 메인 스피커랑 똑같이 받겠다.
네. 네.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보면은 뭐 일반적인 스피커 메이커들이나, 예, 그 다음에 뭐 홈시어터 이런 스피커들을 개발하는 이런 메이커에서 많은 서브우퍼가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홈시어터에서는 사용하기 좋지만 이 two 채널 하이파이에서는 뭔가 이질감이 느껴서 잘 안 쓰시는 분들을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적화된 서브우퍼를 만드는 데가 이게 렐 어쿠스틱스예요. 그러니까 물론 렐 어쿠스틱에서도 홈시어터용 서브우퍼를 만들긴 해요.
그렇죠.
예, 만들긴 하지만 이 하이파이 쓰시는 분들은 이 하이레벨 입력을 받아서 2.2 채널을 구사하면은 그러니까 음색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하이파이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요소들, 예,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실질적인 상당한 이득을 얻을 수 있다.
그렇죠.
이 모델은 아주 제일 조그만 모델이에요.
그렇죠.
예. 렐 어쿠스틱 모델 중에서 서열에서 상당히 낮은 축에 <laughs> 위치하는 모델이죠.
그렇죠.
예. 그럼 김편님 쪽에 이제 뒤편이 놓여져 있는데 보이는데, 김편님 뒤에 뭐 단자들 뭐 있나요, 지금?
네. 예, 단자가 진짜 되게 많은데요.
네.
일단 아까 그 말씀드린 하이 레벨 입력 단자가 바로 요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Speakon, 뉴트릭의 Speakon이라는 단자인데 여기다 딱 연결을 하시고 그 반대편에는 세 갈래 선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 단자가.
예.
그래갖고 빨간색, 노란색, 검은색인데요.
예.
빨간색은 뭐 이제 왼쪽 채널, 그러니까 얘 한 대만 이용을 한다 했을 때는 빨간색은 왼쪽 채널 플러스, 그리고 노란색은 오른쪽 채널 플러스 단자에 연결을 하시고, 나머지 검은색 단자는 마이너스 단자 아무 채널이나 아니면은 접지 단자가 있으면 접지 단자에, 아니면 험이 안 나오면은 연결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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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시면은 이 하이 레벨 입력 신호를 받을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요게 지금 크로스오버 knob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30Hz에서 120Hz 사이에서 크로스오버를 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까 계산을 해보니까 요걸 이제 가운데다 12시 방에다 놓으면은 한 75Hz 정도로 지금 메인 스피커랑 역할 분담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게 흔히 말하는 이제 볼륨 레벨이죠.
볼륨 레벨.
출력 레벨을 뭐 이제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방 크기라든지 곡 장르에 따라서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하이 레벨만 있는 게 아니라 로우 레벨, 그러니까 기존의 서브우퍼 출력 단자랑 연결할 때 그때 이용할 수 있는 단자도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아, 그렇죠. 네.
정도 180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 보시는 이 방열판의 존재를 딱 보면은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게, 아, 이 안에 들어간 내장 앰프가 클래스 AB구나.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125W짜리 클래스 AB 앰프가 이 바닥면을 향한 8인치 우퍼를 울리는 액티브 서브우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down firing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밑에 이제 8인치 넣어놓고 125와트짜리 트랜지스터 클래스 AB 증폭을 통해서 이제 앰프로 드라이빙하는, 예, 그런 시스템인데, 출력 그 소자가 MOSFET이에요. 예, MOSFET 하면은 상당히 음악적인 울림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 예, 그런 그 출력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하여튼 어떤 음질을 들려줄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요거를 하나만 쓸 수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하나를 더 동원해서 듀얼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홈시어터 쪽에서도 두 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서브우퍼를 사용한다 하면은 스피커 뒤쪽 구석 쪽 이쪽을 많이 활용을 많이 하죠. 그리고 렐 쪽에서도 그쪽에 일단은 세팅을 해놓고 이제 청감상 들어보면서 앞뒤 거리를 조금 조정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이게 두 개를 이용하면 얻는 이점들이 보니까 상당히 많더라고요.
추천을 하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운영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배치나 이런 거에 따라서 서로 상호 보완할 수 있는 주파수 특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예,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두 개를 사용해서 물론 이제 저역 깊이를 확장하고 저역 양감도 늘릴 수 있죠. 예. 주파수 특성이나 이런 것도 또 하나를 사용할 때랑 또 달라져서 여러 가지 좀 상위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 밑에 모델이 이제 T0 MK3라는 모델인데요.
예.
걔는 이제 6.5인치 down firing에다가 Class D로 100와트짜리예요.
예.
그러니까 얘보다 조금 스케일이 작은 서브우퍼인데 걔도 더블로 dual로 한번 해봤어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차이가 뭐냐면은 보통 이제 서브우퍼는 지향성이 없다 그래갖고 막 아무데나 다 뭐 놔도 하나만 놔도 충분하다, 구석에 놔도 충분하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완전 dual로 모노 모노로 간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각각 왼쪽 채널 오른쪽 채널로 하니까 이 각각이 차지하는 sound stage 면적이 그만큼 늘어나요.
아, 예.
그래서 정말 무대가 견고해지고 정말 시청실이 꽉 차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아, 저음도 채널 분리가 중요하구나.
아, 그렇죠.
그러니까 채널 분리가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오히려 반대 개념으로 채널 간섭이 덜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저음악기의 어떤 음상이 또렷하게 맺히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갖고 논리적으로 잘 따져보면은 monoblock 파워앰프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 dual 서브우퍼는 어떻게 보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monoblock은 좌우 채널 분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서브우퍼는 통합해서 하나만 쓴다 그러면 약간 논리적으로 안 맞거든요.
네.
그러니까 30Hz, 뭐 25Hz까지 내려가는 서브우퍼도 이론상 논리상 좌우 분리를 하는 게 맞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 T5X를 dual로 해서 한번 들어봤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그때 그 결과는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듣고 녹음한 시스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스피커, 메인 스피커는 바워스 윌킨스의 805D4입니다. 이 스피커의 저역 하한이 플러스 마이너스 3dB 기준으로 해서 42Hz예요. 이 active 서브우퍼는 저역 하한이 32Hz. 그리고 보면은 이게 크로스오버는 지금 30Hz에서 122Hz로 이제 표기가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낮은 저역 구간에서 낮은 중역까지도 재생이 가능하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크로스오버 이제 구간에 대해서는 어느 그 크로스오버를 어디에서 가를 것이냐, 이거는 청감으로 일단은 저희가 테스트 해보면서 좀 결정을 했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고 저희가 두 곡을 좀 선곡을 해가지고 녹음을 하고 뭐 처음도 했었는데, 일단 그 앞단의 제품들은 T 플러스 A 제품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일단은 MP200을 네트워크 플레이어로 사용을 했고요. DAC는 DAC200 사용을 했습니다. 파워앰프는 monoblock입니다. 예, M200이죠. M200. 이게 퓨리파이에서 출시했던 Eigentakt 증폭 모듈을 채용한 파워앰프에서 일단은 805 D4를 driving 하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 렐 active 서브우퍼랑 이제 파워앰프에서 하나씩, 예, 파워앰프 하나에 서브우퍼 하나씩, 예, 하나씩 이렇게 공평하게, 예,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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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단 마크를 붙이고 하이레벨 입력으로 연결을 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저희가 두 곡을 이어서 틀어드릴 텐데 한 곡당 서브우퍼를 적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이렇게 두 버전으로 이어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들어보시면서 음질적인 부분들 가늠해 보시죠.
Every morning at the mine you could see him arrive. He stood 6'6", weighed 245, kinda broad at the shoulder and narrow at the hip. And everybody knew you didn't give no lip to Big John. Big John, Big John, Big Bad John. Well, nobody seemed to know what John called home. He just drifted into town and stayed all alone. Didn't say much, kinda quiet and shy. And if he spoke at all, he just said hi to Big John. Somebody said he came from New Orleans, where he got into a fight over a Cajun queen, and a crashing blow from a huge right hand sent a Louisiana fella to the promised land, Big John. Come on. Big John, Big John, Big Bad John. Well, then came the day at the bottom of the mine when a timber cracked and men started crying. Miners were praying and hearts beat fast, and everybody thought they'd breathe their last. Except John. Big John, yeah. Every morning at the mine you could see him arrive. He stood 6'6", weighed 245, kinda broad at the shoulder and narrow at the hip. And everybody knew you didn't give no lip to Big John. Big John, Big John, Big Bad John. Well, nobody seemed to know what John called home. He just drifted into town and stayed all alone. Didn't say much, kinda quiet and shy. And if he spoke at all, he just said hi to Big John. Somebody said he came from New Orleans, where he got into a fight over a Cajun queen, and a crashing blow from a huge right hand sent a Louisiana fella to the promised land, Big John. Come on. Big John, Big John, Big Bad John. Well, then came the day at the bottom of the mine when a timber cracked and men started crying. Miners were praying and Hearts beat fast, and everybody thought they'd breathe their last. Except John. Big John, yeah.
네, 두 곡에 대해서 각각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보셨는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일단은 이게 액티브 서브우퍼 쓰는 이유 자체가 좀 더 저역을 더 아래 저역, 초저역까지 좀 듣고 싶다. 이런 것들, 이런 욕구에서 이제 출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저역 양감이 공간에 비해서 저역이 조금 부족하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쓰게 되는 건데, 두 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충이 돼요. 근데 그 어떤 양상이 중요하잖아요. 하이파이는 홈시어터랑 달라서 단순히 뭐 양감이 크고 그냥 막 웅장하게 나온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 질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한데, 저는 들어보면 첫 번째 곡, 뭐 Big Bad John 이런 거 보면은 이게 뭐 장시간에 걸쳐서 막 저역이 쭉 깔리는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중간에 툭툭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렐은 상당히 속도가 빨라요. 속도가 빠르게 이렇게 탕탕 치는 순간순간 저역이 훨씬 더 깊게 내려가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훨씬 더 이게 박진감 넘치고 듣는 재미가 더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Big Bad John 첫 곡 이제 AB로 딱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805가 한 804, 803으로 변신한 느낌.
아, 맞아요.
그러니까 각 채널에 805가 있었는데 밑에 8인치 우퍼가 하나씩 더 붙은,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서브우퍼를 붙인 느낌보다는 이 메인 스피커의 우퍼가 늘어난 느낌.
예. 예.
그러니까 음색적 통일성을 가지면서 전체적인 그 저역의 사운드 스테이지를 좀 확고하게 가져가는 느낌이었어요.
아, 예. 예.
그러다가 서브우퍼 두 개, 듀얼 서브우퍼를 전원을 꺼버리니까 정확히 그 면적, 저음이 차지하는 면적이 완전 도려낸 것처럼 싹 없어지는 거 보고서 야, 이게 어떻게 약간 이미지 자체가 없어지는 이미지가 너무 선명하게 드러나니까 정말 깜짝 놀랐던 것 같습니다.
예. 싹 사라지는. 네. 예. 네, 저는 지난주에 오디오쇼에서 이 805 D4랑 804 D4 두 개를 같이 놓고 번갈아 가면서 막 들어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오전에는 805 듣다가 오후에는 804 듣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 차이를 되게 분명하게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완벽하게 그 차이 정도는 아니지만 하여튼 거기에 근접하는, 예, 그런 사운드로 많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거를 한 개만 투입을 했다? 그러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역시 듀얼로 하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805가 낼 수 있는 저음 하는 일단 스펙상으로는 42Hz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서브우퍼가 들어감으로써 32Hz까지 더 떨어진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 10Hz 더 떨어진 저음을 나눠버린 거잖아요, 좌우로.
그렇죠. 예, 예.
거기서 얻어지는 효과가 저음이 확장되고 125W 출력이 늘어난 그 이상이더라.
네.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그래갖고 보통 이제 서브우퍼는 이제 한 대만 쓰는 게 보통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개를 mono mono dual로 딱 쓰니까 어떤 staging이라든지 저음 악기의 어떤 저음의 어떤 이미지도 보다 더 선명하게 맺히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고 타이트하게 저역이 맺히는 그런 재미까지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저역 쪽, 이렇게 서브우퍼는 하나 쓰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홈시어터 쪽 이야기고, 김 편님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역 쪽 뭐 지향성이 없으니까 그냥 뭐 하나만 쓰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사실은 하이파이 쪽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해외에서 좀 하이엔드 오디오 유저들 중에 또 액티브 서브우퍼 쓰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해외는 이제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이제 가옥 구조나 이런 게 좀 차이가 있고, 그 서브우퍼 쓰기가 좀 더 편한 이런 가정 환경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이파이 쪽에서는 두 개를 쓰는 게 거의 하이엔드 쪽에서는 특히나 국룰이에요. <laughs> 예. 두 번째 곡, 이렇게 더블 베이스 이런 것도 들어보면은 정말 그 더블 베이스 이 body 자체가 액티브 서브우퍼를 빼버리면 그 역체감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렇죠. 역체감이죠. 예.
이 body 자체가 굉장히 홀쭉해진, 크기 자체가 악기 자체가 좀 조그맣게 축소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음이 전해준 그 호소력, 감동 그 자체가 확 줄어드는 걸 느꼈어요.
예. 예.
그래갖고 서브우퍼를 듣다가 빼고 다시 꼈을 때, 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예.
그러니까 A, B로 갔다가 다시 A로 왔을 때의 그 차이는 정말 엄청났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그 개인 시청실에 라포트 아트리아 쓰잖아요. 근데 그게 제 공간에 비하면은 좀 저역이 좀 적게 나오거든요. 예. 그렇다고 상위급 뭐 아비오르나 막 이런 거는 훨씬 더 비싸서 업그레이드를 못 하고, 그래서 그 액티브 서브우퍼를 렐을 좀 상위급을 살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두 대를 놓을 생각을 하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금 잠깐 좀 고민 <laughs> 중인데, 이번에 이렇게 훨씬 좀 하위 기기지만 확실히 듀얼 서브우퍼를 매칭했을 때 음질적인 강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파워앰프를 이제 mono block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듀얼 서브우퍼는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하이파이 오디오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그런 대안으로서 이게 액티브 서브우퍼 듀얼로 운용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